한류의 역사를 조명해보는 특별전이 열리고 있습니다. 김제건 국민기자가 다녀왔습니다.
머나먼 미국 땅에 10년 넘어 살면서 고국 생각 그리워.
1950년대 등장한 한국 최초의 걸그룹 김시스터즈. 미국 공연에 성공한 김시스터즈는 오늘날 한류의 원조입니다. 그리고 당시 우리 가수들의 미팔군 공연은 한류의 뿌리가 됐습니다.
여기 의상은 실제로 공연 때 입으셨던 의상으로서
현미와 이금희가 미군 부대 공연에서 입었던 화려한 드레스도 보입니다. 세시봉 같은 음악 감상실, 미군 부대에서 흘러나온 레코드 등을 통해 팝송을 들으며 만든 당시 가요들도 K-팝의 든든한 뿌리입니다. 빌보드 잡지의 표지 모델이 된 JYP나 싸이, 또 전 세계적인 인기의 BTS는 K-팝의 영웅들입니다.
이번 전시는 1부는 미국 대중문화, 그리고 2부는 홍콩의 영화와 일본 대중문화, 그리고 3부는 한류의 발전사 그리고 한류 팬 문화를 전시하였습니다.
1998년 대만의 한 신문에 처음 등장한 단어 한류는 이제 지구촌의 많은 외국인들에게 익숙해졌습니다.
I know that the Hallyu is a sort of a Korean wave. This is the Korean culture that is all around the world. So with the movies, the dramas, the culture, the art, the food also as well. The music obviously with the K-pop.
Hallyu or Korean Wave is very positive and just set a good example for the other countries, because this is a part of the soft power of a country.
1990년대까지 유행한 홍콩의 무협 영화 비디오들과 마징가 젯 같은 일본 만화들을 보고 자란 세대들은 K-드라마의 주역이 됐고, 배너 등을 보고 자란 할리우드 키드 세대들은 쉬리 같은 영화를 만들며 우리 영화와 드라마가 세계의 주목을 받는 초석을 놓았습니다.
I was introduced to it back in 2003 whenever BoA was starting out, Squid Game and groups now like BTS, but seeing it come across America, because that's where I'm from, and seeing them hit the charts, I'm very much impressed.
우리 한류에 영향을 준 외국 문화와 오늘날의 한류가 발전되어 온 과정들을 대한민국 역사박물관에서 만나볼 수 있습니다.
우리가 어릴 적부터 사랑했던 미국, 일본, 홍콩의 대중문화를 바탕으로 해서 우리가 한류라고 불리우는 한국의 대중문화가 어떻게 세계인에게 사랑받게 되었는지를 역사적으로 다채로운 유물과 함께 보여주는 전시입니다.
유럽이나 남미의 광장에서 펼쳐지는 K-팝 단체 댄스도 대형 화면을 통해 보면서 함께 춤출 수 있는 이번 특별전은 자라나는 세대들에게 한류에 대한 꿈을 키워줍니다. 우리가 사랑했었던 한류의 여러 면을 살펴볼 수 있는 이번 특별전시는 오는 9월 3일까지 계속됩니다. 국민리포트 김재건입니다.